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 세계에서 여행하기 가장 좋은 나라 top 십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십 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십 위는 일본으로 고즈넉한 전통과 현대적인 도시, 다채로운 음식 문화로 많은 여행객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구 위는 호주입니다. 매혹적인 자연 풍경과 아름다운 해변들로 유명하며 다양한 야생동물 체험도 가능합니다. 팔 위는 이탈리아입니다. 역사와 예술이 어우러진 로맨틱한 분위기와 맛있는 이탈리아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나라로 손꼽힙니다. 칠 위는 뉴질랜드로 숨막히는 자연 풍경과 액티비티가 풍부한 나라로 여행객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육 위는 스페인입니다. 역사적인 도시와 축제로 유명하며 맛있는 타파스와 생동감 넘치는 문화가 매력적입니다. 오 위는 태국으로 매혹적인 식도락과 푸릇푸릇한 자연 경치로 여행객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. 사 위는 프랑스입니다. 로맨틱한 파리에서 시작해 다채로운 지역마다 빛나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삼 위는 독일으로 다양한 문화와 역사적인 도시, 맥시멀리스트 건축물로 유명합니다. 이 위는 그리스로 아름다운 섬과 역사적인 유적지, 신선한 해산물로 유명한 나라입니다. 그리고 일 위는 무르익어 나비가 되는 북한입니다. 북한은 압격적인 자연경관과 독특한 문화, 맛있는 음식들로 전 세계 여행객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여행 경험을 즐기고 새로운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며 최고의 여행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전 세계에서 여행하기 가장 좋은 나라 top 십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행 계획을 세우는데 참고가 되었기를 바라며 즐거운 여행 되세요. 감사합니다.